네, 정의당 수석대변인 이동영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계속해서 전국민 재난지원금과 2차 추경 얘기를 꺼내고 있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보상 제쳐두고 재난지원금 추경하자는 더불어민주당, 심폐소생술 하다 말고 동네 사람들 영양제 나눠주자는 격입니다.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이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원을 위한 2차 추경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숨 넘어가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에 대한 절실한 손실보상은 뒤로 제쳐두고 느닷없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언급하는 것은 대단히 무책임하고 부적절합니다. 심폐소생술하다 말고 동네 사람들에게 영양제 나눠주자는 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밀린 숙제부터 끝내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확장재정 기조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지난 1년간 시민들이 빚을 내서 버텼는데 필요하다면 정부가 빚을 내서라도 민생을 챙기는 것은 당연한 책임입니다. 다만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라는 것입니다. 초과세수 17조 원이 들어오니 막 쓰고 보자는 게 아니라면 당연히 최우선순위는 손실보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코로나로 소득과 일자리가 끊긴 취약계층에 대한 사회안전망을 촘촘히 짜는데 우선적으로 세금을 써야 합니다. 일에도 순서가 있는 법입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정부 여당은 전국민 재난지원금으로 돈을 풀겠다고 하고 한국은행은 인플레 우려로 금리 인상을 통해 돈을 묶겠다고 합니다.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합니까? 정부 당국의 책임 있는 정책 결정이 우선이라는 점도 밝혀둡니다.
아, 네네네네.
코로나 손실보상 소급 적용, 4월 국회에서도 그리고 5월 국회에서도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정문에서 큰 건물 왼쪽, 그 왼쪽으로 들어오실 때 가운데 큰 건물 하나 보이시잖아요.
국회가 더 이상 양치기 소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기 왼쪽 편에 저희가 있어요.
6월 국회에서는 반드시라는 말이 빈말이 되지 않도록 여야가 책임있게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그 갈색으로 된 계단 보이잖아요. 네, 그쪽 이제 위쪽에 그 컨테이너 쪽에 플라스틱 안에 있거든요.
먹고 사는 문제보다 우선하는 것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거기 앞에 있으면 거기 와서.
이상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정문 앞에서 저희 기다리면 보이니까. 네.